최근 뉴스를 보니 네덜란드 정부가 엄격한 이민 정책을 추진함에 따라 외국인 인재 영입 차질을 이유로 반이민 정책에 반대해온 세계 1위 반도체 노광장비 기업 ASML이 본사를 다른 나라로 이전하겠다고 공언하고 있다고 합니다. ASML 외에도 본사를 다른 나라로 이전한 기업들이 과거에도 있었습니다. 버거킹과 같은 기업은 법인세 부담을 덜기 위해 본사를 미국에서 캐나다로 이전하였고, 스웨덴에서 탄생한 이케아는 현재 네덜란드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1960년대에 이케아의 저렴한 가격과 인기가 높아지자 스웨덴 가구 회사들이 담합해서 자국 내 유통을 막아버렸기 때문입니다. 개인이나 기업의 목표는 이윤 추구이며 생존입니다. 국가에 충성하는 것도 나와 내 가족, 내 주위 사람들의 안전과 편안한 삶을 위해서입니다. 여러분이 직장인이라면 회사에서 월급을 주지 않는다고 하면 일을 열심히 하겠습니까? 만약 여러분이 식당을 운영하는 사장이라면 손님에게 돈을 받지 않고 음식을 제공하겠습니까? 경제활동을 하고 있는 개인은 물론이고 기업은 우리에게 소중한 존재입니다. 삼성전자를 예로 들자면 지난해인 2023년에 낸 세금과 공과금은 13조 원인데 그 중에서 74%인 9조 6천억 원을 국내에 납부하였습니다. 2023년 우리나라 기초연금 총 예산이 18조 원임을 감안하면 기초연금의 2분의 1만큼의 돈을 삼성전자가 국가에서 사용하도록 납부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우량 기업이나 개인이 납부한 세금이 이 나라의 인프라를 만들고 여러 복지를 제공합니다. 물론 생색은 그걸 사용하는 정치인들이 모두 내면서 자신의 치적인 양 플랜카드를 내걸기도 합니다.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은 삼성전자의 보조금으로 7조 6천억 원을 지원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삼성전자는 이에 미국의 투자를 늘리기로 하였습니다. 그 결과 미국의 일자리는 2만 1,500개 정도 늘어날 예정입니다.
기업도 각각의 개인이 운영하는 것이며 돈을 벌어야 하는 단체일 뿐입니다. 개인이나 기업이나 자신의 이윤 추구와 생존의 위협을 받는다면 본사를 이전하거나 이민을 가고 싶을 것입니다. 우리는 삼성전자와 같은 우량 기업들이 우리나라를 떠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이러한 우량 기업이나 부자들이 우리나라를 떠난다면 가난으로 고통받는 취약계층을 도울 돈도 없으며 도로와 같은 인프라를 만들고 나라를 지키는 돈도 얻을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불행은 한꺼번에 온다고 하지 않습니까? 한번 무너지기 시작하면 발빠른 기업과 개인은 자신의 생존을 위해 먼저 이 나라를 탈출하려고 할 것입니다. 우리의 가족과 자손들이 지속적으로 안전하고 풍족하게 살 수 있도록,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계속 황금알을 낳을 수 있도록 더 좋은 환경을 제공하여 주어야 하며, 황금알을 낳은 거위의 배를 가르고 상처를 내어 당장의 이익을 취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게 했으면 좋겠습니다.